5인가요? 챕터? 노트 필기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조용해. <laughs> 진짜. 챕터가 없다고요? 아, 진짜 그러지 맙시다. 알았죠? 아니, 제가 강의를 잘못해서 우리 지난번 지수방정식을 공개로 올렸어요. 그러니까 공개로 하니까 그래 조회수가 한 30편 되더라고요. 감사하게도. 비공개로 일부 공개 올리면 한 명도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공개로 올리겠습니다. 숫자에 대한 어떤 <laughs> 즐거움 때문에. 자, 로그 함수 갈까? 됐니? 자, 1번. 자, 여기 로그 함수 1번. 됐어요? 로그 함수는 그냥 등장하는 건 아니고요. 제목. 첫 번째 주제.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는 역함수 관계야. 관계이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역함수 구하는 방법을 아셔야 되죠. 맞아? 이거 함수 때 배웠던 건데 기억나요? 한번 구해볼까요? 역함수를? 가보자. 자, y는 a의 x제곱이고요. 지수함수입니다. A가 0보다 큰데 1이 아니어야 될 조건이 있고, 역함수를 구하려면 어떻게든 저식을 잘 정리해서 x 는꼴로 만들어야 되지. 얘랑 같은 식이 뭐야? 같은 식이. 필요 충분 조건. X는 로그 a의 y 같은 식이죠. 됐습니까? 같은 식이 같은 식, 그치? 같은 식. 이렇게 놓고 나서 나중에 x, y를 바꾸면 어떻게 돼요? Y는 로그 a의 x가 되면서 드디어 뭐가 등장해? 로그 함수가 등장하는 거라고요. 알겠죠? 그래서 로그 함수는 지수 함수랑 서로 무슨 관계다? 역함수 관계다. 이 역함수 관계를 이용한 문제가 상당히 잘 나온다. 체크하시고요. 알겠습니까? 역함수 관계다. 보시 잘 안 되네요. 저 내 거거든. 한번 소리 지르는 거. 어저께부터 동길쌤 자꾸 따라해. 아, 내가 어제 1학년 수업하다가 아니 갑자기 여기서 더 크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수업하다가 뭐지 이건? 내 거 뺏긴 듯한 기분? 살짝 좀 기분이 안 좋아요. 응, 동길쌤. <laughs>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이고 저랑 똑같은 돼지띠거든요. 제 띠동갑 동생인데 제가 <laughs> 아껴주는 동생입니다. 자, 갈게. 아, 역함수. 됐어요? 그럼 얘들아 질문. 역함수 관계는 서로 무슨 대칭 관계죠?
이거 둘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역함수이기 때문에 두 그래프를 딱 그리고 무슨 대칭? 그렇지. y는 x 대칭 관계. 그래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우선 지수함수부터 해서 역함수 관계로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첫 번째 가볼게요. 자, 그래프 가볼까? 두 번째. 로그함수 그래프 가볼게. 로그함수의 그래프. 근데 그거 알죠? 어저께 저러고 나니까 나도 소리를 한번 지르고 싶은데 내가 지르면 의식했다는 게 티날까봐 쪽팔려서 못 지르겠어요. <laughs> 이게 지금 조용히 수업하는 거예요. <laughs> 봐봐. 자, 우선 우리가 지수함수에서 중요했던 포인트 뭐야? 1번. 증가일 때, 그치? 가보자. 우선 y는 x 그릴게요. 자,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지수함수가 이렇게 그립니다. 이게 ax제곱이죠. 그럼 로그함수는 대칭 관계이기 때문에요. 잘 봐. 0,1이었던 게 1,0으로 가고요. 이렇게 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로그함수, 증가함수의 로그함수 모양은 이렇게 그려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됐습니까? 자, 두 번째 감소함수 가보자. 자, 감소함수일 때 가보면 이렇게 되죠. 우선 y는 x를 먼저 그리고, 자, 지수함수가 감소가 되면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게 지수함수고요. Y는 ax제곱이죠. 괜찮니? 자, 좀 그림이 어려울 수 있는데 빨간색 그려볼게. 대칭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 대칭시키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서요. 0,1이었던 점은 1,0으로 바뀌어버리는 걸 알 수가 있다고요. 이해되니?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특징을 발견할 수 있냐면요. 자, 요 a 값의 범위는 결과적으로 어떤 녀석으로부터 시작을 했어? 지수함수의 증가와 감소로 시작을 했지만 여전히 a가 1보다 크면 로그함수도 무슨 함수가 됩니까? 로그함수도 증가함수가 되고요. 여전히 a가 0과 1 사이가 되면 이 로그함수가 뭐가 되는 거죠? 감소함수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a는 밑이 1보다 크면 지수든 로그든 증가함수고요. 밑이 0과 1 사이면 감소야. 알았지? 이렇게 된다. 체크하시면 되고요. 괜찮죠? 자, 그 다음 1번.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랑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정의역이 제한돼 있죠. 자, 로그 함수 정의역은요, x값이죠. 그래프가 0보다 큰 쪽만 그립니다. 즉 0보다 크다가 정의역이죠. 왜냐하면 로그 함수의 정의역이 기본적으로 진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0보다 커야 됩니다. 이해돼요? 자, 두 번째, 무조건 어떤 점을 지나요? 1,0을 항상 지나야 된다. 1,0 무조건. 됐죠? 자, 세 번째로 얘도 마찬가지로 뭐가 있어요? 점근선 있습니다. 한 번씩 슬슬 의식을 내가 하기 시작했어. 오케이. 이따 한번 소리 지를 건데, 적당히 놀라는 척 해줘야 돼, 알았지? 어떤 애가, 아, 씨발 한번 욕해줘, 알았지? <laughs> 아니, 이게 하도 이렇게 약 올리면, 저 오래 수업한 친구들은 나중에는 욕을 해요, 그냥 대놓고. 일부러라도. <laughs> 눈 마주치고. <laughs> 중요한 건 장주환 할 것 같아, 저 새끼 지금. <laughs> 불안해. <laughs> 가봅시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좋아. 그러면 점근선이 얘는 어떻게, 점근선이 무슨 축? Y축이다. Y축 촌스럽죠? X는 0 이렇게 쓰시면 돼. 알았지? 그 지난 시간에 점근선 얘기했나요? 수평 점근선 같은 거 얘기했나요? 얘는 무슨 점근선일까요? 이렇게 X축과 무슨 관계? 수직 관계이기 때문에 앞에 두 글자 숨어 있습니다. 수직 점근선이다. 그래서 X는 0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치? 뭐 어렵지 않게 기본적인 상황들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됐나요? 괜찮죠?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얘는 생각해 보세요. 얘는 생각해 보시면 이런 형태, x는 a, x는 꼴의 점근선이기 때문에 평행 이동을 할 때요. 어떻게? 이 점근선은 그때 한번 수업 때 얘기했나요? 지수함수는 이게 점근선이잖아요. 얘가 x축 움직이는 건 점근선 영향 안 주죠. y축 평행은 영향 주는 거죠. 로그는 반대예요. 이거기 때문에 y축 평행이동은 영향 안 줍니다. X축만 주는 겁니다. 알았죠? 이해돼요? 슝. 니 거 아닌데. <laughs> 이해되지? 이렇게 우리가 설명 가능하다. 자, 그래서 그 다음 거 가볼게요. 아, 이거 하기 전에 정확하게 이거 이해했나 확인해 봅시다. 제가 로그 때 한번 강조했던 부분인데요. 봅시다. 자, 추가 설명 CF. 왜 J야, 왜?
Y는 로그 2의 x제곱이라는 함수가 있고요. 이거와 y는 2 로그 2의 x, 이 함수가 서로 같은 함수일까요? 이 함수가, 자, 질문하겠습니다. 이 함수 서로 같은 함수가 손 들어보자. 높게 들어. 응. 내려. 다른 함수 손 들어보자. 야, 분위기상 어떤 걸 같니?
같은 거. 다른 거. 다른 거.
야, 너 국어학원 어디 다녀?
얘가 같은 거.
<laughs> 제일 나쁜 친구를 팔어? <laughs> 다른 함수죠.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다시 한번 기초로 돌아가서 이거 기억나세요? 자, x가 0보다 클 때 로그 ax의 n제곱은 n이 내려가서 로그 a의 x랑 같습니다. 이 성질 있었죠. 이 n이라는 것이 앞으로 내려갈 수 있기 위해서는 이 x가 어떤 조건이 필요하죠? 0보다 크다란 말이 있을 때만 저기 내려갈 수가 있는 건데, 내가 이 자체로 뒀을 때는 이 x가 0보다 큰지 작은지 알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즉 무슨 말이냐면 봐봐. 이렇게 두었을 때 요 녀석 함수의 자, 정의역은 그냥 x제곱 전체가 0보다 크다예요. x가 0보다 크다가 아니라요. 그렇죠? 이 못 내려갑니다, 아직. 그럼 생각해보세요. x제곱, 실수를 제곱하면 원래 무조건 0 이상이지. 근데 0보다 크다란 말은 x가 뭐가 아닌? 0이 아닌 모든 실수. 0이 아닌 실수. 그러니까 제 앞에 있는 로그 함수의 정의역은 x가 0이 아닌 모든 실수가 정의역이라고요. 그런데요, 요 녀석의 정의역은 그냥 요 자체가 살아있잖아, 혼자서, 그치? X가 0보다 크다. 자, 얘들아 생각해봐. 우리 두 함수가 똑같대 정의가 뭐였어? 두 함수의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됐지. 그리고 모든 함수값이 같아야 됐죠. 근데 이미 뭐가 달라요? 정의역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함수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함수 그래프 그려볼게. 봐봐. 우선 요걸 그려보면 y는 로그 2의 x제곱 이 함수를 그려보면 얘는요, 정의역이 0에서만 정의가 안 되잖아요. 맞나요?
네.
그냥 이렇게 볼 수 있습니까? 케이스 두 개로 구분을 해보게 되면 x가 0보다 크면 0보다 크면 됐어. 그냥 바로 그래프 그려. 씨. 그려보자.
얘는 그냥 x가 0이 아니기만 하면 돼. 괜찮아요? 이해되죠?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해야 돼. X가 0보다 크다라고 가정하면 이 함수는 y는 2에 로그 2의 x가 드디어 되는 거죠. 0보다 큰 쪽은 얘를 그리라는 소리죠. 맞습니까? 얘는요. 보세요. 여기 2가 1로 내려갈 수 있죠. 얘는 결과적으로 로그 루트 2의 x승으로 볼 수 있는 건가요? 맞아요?
네.
루트 2는 1보다 크죠? 그래서 그래프가 0보다 클 때 이렇게 그려집니다. 알겠습니까? 그런데 0보다 작은 거는요. 이렇게 볼래요? 우리 함수를 잘 배운 친구들 우함수라고 들어봤나요? Y축 대칭함수 들어봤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해도 식은 똑같죠? 그 말은 얘는 요 그림이 y축에 대칭을 시켜서 0보다 작은 쪽에 그려지게 된다. 이게 저 그래프예요. 알겠습니까? 하지만 요거는 오른쪽 하나만 그릴 수 있다는 소리죠. 맞죠? 그래서 그래프 자체가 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3번. 3번 가시면 로그 함수의 평행이동 가볼게요. 로그 함수의 평행이동. 됐습니까? 자, 가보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볼게. y는 로그 2에 자, x 마이너스 3 플러스 1 이 그래프를 그려보고 싶은 거야. 알았지? 얘는 어떻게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거냐면 y는 로그 2의 x라는 녀석이 있는데 이 녀석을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죠. 그런데 아까 뭐라 그랬어? 로그 함수는 무슨 점근선? 수직 점근선이니까 점근선인데 평행이동할 때 영향을 주는 건 무슨 쪽 평행이동? 얘만 영향을 주는 거죠. 얘는 영향을 주진 않죠. 그렇다면 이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애초에 점근선이 y축이었던 것이 x축을 얼마큼 간다? 3만큼 움직입니다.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퍼스트 점근선. 두 번째, 이 함수는 밑이 2가 되죠. 무슨 함수? 증가함수. 쑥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뭐 여기 점 찾는 거 어렵지 않게 찾으면 되겠죠. 그쵸? 이해됐어요? 이렇게 로그 함수를 그리시면 된다. 괜찮지? 응. 그러면 그 지난 시간에 지수함수 할 때도 지수함수만 갖는 고유한 평행이동 얘기했었죠. 기억나십니까? 복습 간다. Y는 2 곱하기 3x제곱 있죠. 얘를 평행 이동하면 y는 3x제곱이 될 수 있을까? 어떤 함수에서 그 함수를 실수배할 때 그게 평행이동만으로 같게 만든 함수는 유일하다 그랬죠. 자, 여기서 뭐 어떤 성질을 이용해야 되는 거냐면 a의 로그 a의 b가요. B가 되는 이 성질을 이용해서 쟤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y는 2라는 것은요. 2 밑이 3으로 3, 3. 3에 로그 3의 2라 그러면 요게 얼마가 된다? 2가 되는 거죠. 곱하기 3의 x제곱이고, 자, 밑이 같은 지수끼리 곱하니까 지수법칙 성립이 가능하지. 어떻게 될까? 얘는 3의 x 더하기 로그 3의 2가 되는 거죠. 얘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 x 대신에 x 마이너스 로그 3의 2를 x 대신에 대입해주면 되겠죠. 얘가 지워지니까, 그쵸? 호진이 알겠니? 따라서 x축으로 로그 3의 2만큼 평행 이동을 시켜주게 되면 겹쳐질 수가 있다는 성질이 있었어요. 지수만 갖는 고유 성질입니다. 복습했죠? 오케이. 그런데 로그도 비슷한 성질이 하나 있기는 해요. 자, 옆에 볼게요. 자, 가보자. 로그도 비슷한 성질이 있다. 갑시다.
자, y는 로그 a의 kx 이렇게 다 적을게요. 괜찮아요? 얘는요, 적절히 평이동하고 나서 y는 로그의 ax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평행이동. 맞아요? 만들 수 있습니까? 로그 a의 kx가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죠? Y는 로그 a의 x 플러스 y는 로그 a의 k가 되는 거죠. 맞아요? 그렇다면 얘가 얘가 되려면 얘가 사라져야 돼. 그래서 y축 방향으로 얼마큼 가야 되죠? 마이너스 로그 ak만큼 움직임이 얘가 되겠죠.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요 그래프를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봐봐. Y는 로그 x가 있고요. 그리고 y는 로그 10x가 있습니다. 괜찮아요? 밑이 없으니까 상용 로그죠. 그러면 로그 10의 x는 로그 x 플러스 얼마야? 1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둘을 동시에 그려보자. 이렇게. 자, 상용 로그야. 증가야, 증가. 이렇게 하나 그렸어. 1. 여기 y는 로그 x가 되죠. 맞아요? 이해돼요? 그럼 여기서 하나씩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1 대입하면 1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얘는 그림 그리게 되면 어떻게 올라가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Y는 로그 10의 x가 되는 거죠. 괜찮니? 그런데 이들의 관계가 y축으로 1만큼 갔으니까요. 이렇게 평행한 직선을 그을 때마다 요 사이의 거리가 항상 얼마로 같아야 돼요? 여기서는 1로 같아야 되죠. 1. 맞니? 괜찮아요? 오케이? 이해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성질 이용해서 문제가 나온다. 그치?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kx가 왔어. x의 실수배가 딱 왔는데 얘는 y축 평이동을 해버리면 원래 함수랑 겹쳐지게 만들 수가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됐어요? 이렇게 하면 로그 함수의 설명을 다 한 거고요. 대칭 이동은 문제를 풀면서 그림을 그려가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자, 카메라 한번 꺼주시고요. 잠깐 쉬었다가 문제풀이 갈게요.